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실무 중국어, 저는 강사 유지혜입니다. 자, 다른 나라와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상대국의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이 关系, 이 인맥과 관계를 중요시하는 중국의 경우는 더욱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중국인의 의식구조, 상관습, 그리고 시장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중국과의 비즈니스를 위한 매우 중요한 밑거름이 되어줄 텐데요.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비즈니스의 첫 만남의 상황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초두효과를 아시나요? 바로 이 첫인상의 중요함을 일컫는 말이죠. 비즈니스에서 이 첫인상만큼 중요한 것은 없겠습니다. 이 처음 대면하는 사이라고 해도 상대방에 대해서 보다 더 관심과 존경을 표현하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그러면 중국의 이러한 인사예절과 명함 교환 예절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인사예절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你敬人一尺，人敬你一丈. 즉, 당신이 상대방을 존경한 만큼 상대방으로부터 얼마만큼의 존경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人은 人家, 즉 남, 타인, 상대방을 뜻하고요. 一尺는 일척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一丈은 이 일척의 10배인 10척을 가리킵니다. 자, 그 정도로 내가 상대방을 얼만큼 존중하면 상대방도 10배 이상의 존중을 돌려준다 라는 뜻입니다. 첫 만남에서 상대방에게 이 중국어로 인사를 건네고 또 명함을 주고받으면서 간단한 자기소개도 좀 하셔야 될 텐데요. 그럼 인사를 나눌 때 사용되는 표현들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텐데요. 먼저 상대방의 성함 그리고 직책도 모를 때는 어떻게 인사를 해야 될까요? 첫 번째입니다. 请问怎么称呼您? 자, 이거를 직역하자면요. 제가 어떻게 불러야 할까요? 이런 뜻인데 결국 실례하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런 뜻입니다. 자, 이렇듯 상대방의 성함 그리고 직책까지도 알고 싶을 때 사용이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물어보시면 답변에서 직책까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我叫刘之爱，是本课程的讲师。你就叫我刘老师吧。 자, 저를 좀 예로 들어봤는데요. 자, 저는 유지혜라고 하고요. 본 과정의 강사입니다. 그냥 저를 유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세요. 이렇게 직책까지도 답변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표현을 또 바꿔볼까요? 두 번째입니다. 您贵姓. 자, 당신의 성씨가 어떻게 되십니까? 이런 뜻인데요. 자, 중국어에는 존칭이란 것이 따로 없죠. 하지만 지금 보신 것처럼 단어를 통해서 고급 표현으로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것으로 상대방에 대한 존경을 또 표현하는데요. 여기 보신 것처럼 贵라는 것은 귀하라는 뜻이죠. 그만큼 상대방을 높이는 그러한 억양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성씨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보통 답변에서도 我姓刘, 자, 저는 유씨입니다. 이렇게 성씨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를 볼 텐데요. 자, 나보다 위치가 굉장히 높으시거나 혹은 그 연배가 많으신 연장자일 경우에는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请问尊姓大名. 자, 실례지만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런 뜻이죠. 자, 상대방을 높여서 특히나 이 성함을 물으는 상황인데요. 이 姓名, 이름이죠. 여기에 尊 그리고 大, 이 尊大를 붙여서 尊姓大名, 존함이라고 여쭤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들 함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상황으로는요. 첫 만남이긴 하지만 상대방의 이름을 알고 있을 때는 첫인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먼저 첫 번째 한번 보시면요. 王总您好. 왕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 성씨 뒤에 总이 붙었는데요. 总은 总裁,总经理, 즉 대표님, 사장님의 줄임말입니다. 보통 이렇게 성씨 뒤에 붙이는데요. 보통 이렇게 뭐 임원급 외에도 해당 업무를 담당하는 중요한 분이라면은 예우 차원에서 이렇게 总을 사용을 합니다. 또 이 你好가 아니라 您好라고 사용을 했죠. 2인칭 대명사 이 你의 존칭입니다. 그래서 您, 첫 만남이니까 기왕이면 이렇게 您好 하고 인사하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요. 久仰大名. 자, 이 뜻은요. 명성은 오랫동안 익히 들어왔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특히나 이 첫 만남에서 인사로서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그동안 제가 뭐 말씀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런 뜻이겠죠. 자, 이 久仰大名 하셔도 되고요. 때로는 久仰久仰, 일찍이 존함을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인사를 나누고 나면 이제 보통 명함을 교환하실 텐데요. 중국의 명함 교환 예절은 어떨까요? 사실 기본적인 예절은 저희와 같습니다. 명함은 두 손으로 상대방에게 저쪽에서 바로 읽을 수 있는 방향으로 건네시고요. 또 이제 건네시면서 본인의 성함과 직책을 설명하는 게 자연스럽겠죠. 또 반대로 상대방의 명함을 받았을 때는 최대한 관심을 보이셔야 됩니다. 즉 명함에 몇 초 동안 좀 시선도 집중하시고 또 예를 들어서 직책이나 성함을 한 번쯤은 읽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특히 이제 해외 비즈니스를 하는 중국 분들은 명함의 앞면은 중국어로 또 뒷면은 영어로 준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영어의 경우 이제 성함은 보통 한어병음으로 그대로 적혀 있으니까요. 그 발음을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 만약에 짱, 리, 송 이와 같이 한국 성씨에도 많은 이러한 성씨를 만났을 때는 在韩国也有很多姓张的. 와, 한국에도 이 장씨성이 많습니다. 이렇게 관심을 좀 보여주시고요. 또 혹은 정말로 같은 성씨일 경우에는 我们是一家人. 와, 우리 같은 집안 사람이네요. 이렇게 그 친숙함을 표현을 하시면 첫 만남의 어색한 분위기도 좀 없앨 수가 있고 또 상대방에 대한 관심을 표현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중국인들과 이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히 이 중국어로 된 명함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중국 대륙을 상대하실 때는 간체자로, 그리고 대만을 상대할 때는 번체자와 그 안에 이 영문 이름과 영문 직함을 함께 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시를 중요시하는 중국인들은요, 이 신뢰관계를 구축하게 되면 안 되는 것도 되게 만들어주는 힘을 갖고 있죠. 자, 그만큼 중국 비즈니스 파트너와 이 첫 만남을 할 때 중국의 인사예절, 그리고 명함 교환 시 이 에티켓을 이해한다면 신뢰관계를 쌓는 첫 단계를 잘 이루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여러분 회의 중에도 아까 받았던 명함을 테이블 위에 이렇게 가지런히 올려두시고 대화를 하는 중간중간에 그 성함과 직함을 함께 불러주면서 대화를 하신다면은 이 보다 배려 깊은 모습으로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인사예절 그리고 명함 교환 예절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중국 비즈니스와 또 일취월장하는 비즈니스 중국어를 위해 중국의 다양하고 재밌는 문화도 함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大家辛苦了，再会。